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참 좋은 날을 주셨어요. 주 안에서 평안하시고 강건한 삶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제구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변형되셔서 엘리야와 모세를 만났죠. 어, 베드로는 <laughs> 너무나 황홀한 나머지 거기다가 초막 셋을 지어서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모세를 위하여, 엘리야를 위하여. 그러나 구름이 그들을 덮고 구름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희는 그 말을 들으라. 그러고 난 뒤에 다 없어지고 예수님만 보이는 거예요. 진정한 신앙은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님만 바라보는 것이 진정한 신앙입니다. 그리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진정한 제자죠. 어, 이렇게 변화산에서 그 신비한 아, 경험을 한 후에 내려와서 어, 일어난 일들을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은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상황과 똑같습니다. 에, 표현만 조금 다를 뿐입니다. 내려왔더니 사람들이 웅성웅성거리고 난리가 났어요. 그 중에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어, 자기 아들을 고쳐달라고 사정을 합니다. 자기 아들이 귀신 들려서 마태복음 상황에 의하면 물에도 넘어지고 불에도 넘어지고 간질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삼십구 절입니다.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했다고 하는 걸 보면 오늘날로 말하면 간질이 맞는 것 같아요. 어, 자식이 간증하는 모습, 간질하는 모습을 그저 바라보는 이 아버지의 마음은 무너졌겠죠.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요. 그래서 물어물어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 요한만을 데리고 변화산으로 올라가고 나머지 제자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자들에게 고쳐달라고 했는데 제자들이 아무리 해도 귀신이 나가질 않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 예수님께서 내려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 주십니다. 예. 여기 사십이 절에 보니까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아버지에게 도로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을 꾸짖으세요. 뭐라고 꾸짖으세요? 사십일 절을 보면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제자들을 책망합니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여러 가지 기적, 이것은 오직 믿음을 통해서만 경험하고 누릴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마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믿는 자들에게는 그런 표적이 따르니니 곧 너희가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을 것이다. 이게 믿는 자들에게 주신 능력이에요. 권세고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에게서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고 쩔쩔매고 있는 모습, 또 뭐 구경 나섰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막 몰려들고 뭐 혹은 조롱하고 혀를 껄껄 차고 뭐 안 되나 보네, 뭐 안 나가네, 뭐 어떤 사람은 또 안타깝, 안타깝게 바라보는 사람도 있었겠잖아요. 그런 어떤 그 상황들이 에, 불신의 세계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적어도 예수님이 바라보셨을 때는 믿음 없고 패역한 세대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단지 예수 믿어서 영혼만 구원받는다는 그런 아, 마음으로 예수를 믿는 건 아니잖아요. 영혼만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 그 능력을 믿음 안에서 누리는 거죠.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말씀 그대로 저와 여러분들이 믿고 내가 못하는 것, 내가 불가능한 것, 불가능한 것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믿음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어야 되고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 믿음의 능력을 저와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은 언제 생기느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는 중에 담대한 믿음이 생깁니다. 뿐만 아니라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믿음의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이 땅에서 어떤 일을 만나도 벌벌 떨지 말고 어, 쩔쩔매지 말고 믿음 안에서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 일이 있은 뒤에 아, 사십육 절에 보니까 제자들 가운데서 누가 크냐 서열 논쟁이 벌어지게 돼요. <laughs> 아, 변론했다 그러니까 어, 서로 제자들이 옥신각신한 것 같아요. 어, 이 장면을 예수님께서 보시고 어, 아주 역설적인 어, 진리의 말씀을 선포해 주십니다. 이게 바로 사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고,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다. 예, 작은 자가 큰 자다. 낮아지, 낮아진 자가 높은 자고 섬기는 자가 섬김을, 어, 섬기는, 섬김을 받는 자가 큰 자다. 예, 여러분, 예수님의 역설적인 진리를 이해하시겠습니까? 이게 기독교는 이 같은 역설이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말하면 뭐 큰 자가 큰 자죠. 근데 기독교는 작은 자가 큰 자예요. 겸손한 자가 큰 자고요. 섬기는 자가 큰 자예요. 주는 자가 큰 자예요. 여러분, 세상의 그 이치와는 완전히 뒤집혀 있는 게 기독교 진리예요. 죽어야 살고요. 주어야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이런 역설적인 진리가 있는 아, 진리를 가진 신앙이 바로 기독교 신앙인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이해합니다. 자꾸 높아지려고 하면요, 그 사람은 진짜 높아질 수가 없어요. 그러나 낮은 자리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고 낮은 자리에서 봉사하게 될 때 하나님은 그를 높이세요. 주 안에서 주 앞에서 너희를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기독교 황금률은 뭐예요? 누구든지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먼저 대접하라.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황금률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의 어떤 그 성품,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 이것은 어, 이 세상에 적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예요. 믿는 사람들이 믿는다고 하면서 자꾸 자기 속만 챙기고 이기적이고 또 어, 자기 자랑만 하고 이러면 이건 어, 진리에 입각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낮아지고 겸손하고 또 남을 자기보다 낮게 여겨 드리고 먼저 섬기고 봉사하고 굳은 일은 먼저 하고, 이것이 바로 믿는 사람들의 삶 속에서 드러나는 중요한 열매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자의 삶의 열매이기도 하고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정말 소중한 믿음을 주셨어요. 그 믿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게 있어요. 이것이 열매라면, 이 같은 삶이 열매라면, 열매라고 하는 게 뭐 인위적으로 맺혀지는 것은 아니잖아요. 우리 안에 예수님을 전인적으로 모셔드리고, 그리고 예수님께 완전하게 전인격적으로 지배될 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삶의 열매들입니다. 무엇이 중요해요? 뿌리가 중요해요. 나무가 중요해요. 뿌리가 건실해야, 신앙 고백이 건실해야 건강한 나무가 될 수 있고요. 건강한 나무가 될 때 좋은 열매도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 기독교 신앙은 수련의 종교가 아니에요. 우리 안에 주님을 모시고 주님께 복종하는 신앙, 복종하는 종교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모신 예수님의 향기, 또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빛이 삶 속에서 어디에 계시든 드러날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응원드리고 축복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누리게 하시되 믿음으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주님을 모셨으니 진정으로 낮은 자리에서 더 겸손하고 진실하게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믿음의 본분을 다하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